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안양 만안구 출신 강득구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이재명 후보 옆집 경기주택도시공사 합숙소와 관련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있는 원희룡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 정책본부장을 포함해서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와 그리고 윤석열 후보에게 공식적인 사과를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주부터 계속 국민의힘이 이헌욱 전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이 이재명 후보의 옆집을 고의적으로 합숙소로 임대하고 그리고 캠프를 차려 불법 사전 선거 준비를 한 것이 아니냐는 황당하고 악의적인 의혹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수준 이하의 전형적인 네거티브입니다. 특히 원희룡 본부장은 현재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전영수 기획본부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졸지에 사장 직무대행 맡아서 합숙소 문제를 취재하는 언론인들을 피해 출근도 제대로 안 하고 도망 다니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거도 없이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그리고 마치 무슨 큰 문제가 있어 피하는 무책임한 권한대행으로 인식토록 한 후에 마녀 사냥식 네거티브를 일삼고 있습니다. 원희룡 본부장은 현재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에서 정책본부장을 맡고 있지만 정치인이기에 앞서 제주도 도지사를 역임했습니다. 수많은 공직자들과 함께해온 행정가이기도 합니다. 저도 경기도에서 연정부지사를 했기 때문에 행정 내부의 시스템을 알 수 있습니다. 행정 내부를 알고 있는, 그리고 행정을 알고 있는 원희룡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장이 이렇게 사실을 왜곡해서 마녀 사냥식 네거티브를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제가 해당 기관인 경기도시주택공사에서 확인해 봤습니다. 확인한 결과 현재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 권한대행을 수행 중인 전영수 경영기획본부장은 졸지에 권한대행을 맡게 된 것이 아닙니다. 적법한 절차와 규정에 따라 권한대행을 맡습니다.
전영수 본부장은 권한대행직을 맡아서 막중한 무게감과 책임감으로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의원실이 경기주택도시공사로부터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국민의힘에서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있는 이재명 후보 옆집은 경기주택도시공사의 공사 현장에서 직원을 위한 현장에서 일하는 현장 합숙소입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 노조가 직원들의 원거리 통근 그리고 열악한 근무 환경 개선 등을 위해서 노사협상에서 꾸준히 합숙소 확대를 경기주택도시공사에 요구해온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경기주택도시공사 본사 직원의 합숙소는 본사에서 결정하고 그리고 현장 직원의 합숙소 위치는 현장의 책임자가 판단해서 결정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애초에 이헌욱 사장이 지시해서 현장 숙소가 결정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확인한 결과 이 합숙소는 공인중개사 입회하에 통상적인 법적 절차에 따라 계약된 경기주택도시공사 직원의 현장 합숙소였습니다. 지금 합숙소에 거주하고 있는 직원은 총 4명입니다. 해당 합숙소에는 작년까지 경기주택도시공사 현장 직원이 5명이 거주하다가 지난해 다른 곳으로 직원 1명이 전출되면서 이렇게 4명이 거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명 중에서 3명은 전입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등록도 4명 직원의 차량 모두가 주차 등록이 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합숙소에 거주 중인 이 4명의 직원은 모두 별정직이 아닙니다. 한 명도 별정직이 아닙니다. 공사 정규직 신분입니다. 관리비 납부의 경우에도 경기주택도시공사의 합숙소 운영 지침에 따라서 합니다. 운영 지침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의 지원금액 초과분에 대해서는 거주 직원들이 개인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합숙소에 거주 중인 직원들이 시켜 먹었던 배달 음식 주문 내역도 확인했습니다. 과연 이런 증거들을 모두 보고도 국민의힘은 계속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가짜뉴스를 계속 퍼뜨릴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옆집은 공사 현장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을 위해 마련된 현장 합숙소입니다. 직원들의 합숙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점을 명백히 밝힙니다.
이런 수준 낮은 흑색 선전으로 국민들을 현혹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면 국민을 기만하고 그리고 국민을 우습게 본 처사입니다. 특히 경기주택도시공사 직원들도 우리 국민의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져야 할 청년입니다. 아무리 대선 기간이어도 인권에 대한 존중이라는 최소한의 기본적인 가치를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언론인 여러분께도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현장에서 밤낮 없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경기주택도시공사 직원들의 합숙소에 찾아가서 밤늦게 문을 두드리는 것을 이제 멈추어 주십시오. 제발. 저는 삼선 경기도 도의원과 경기도 연정부지사 그리고 경기도의회 기획위원장 그리고 경기도의 의장을 역임하면서 경기주택도시공사를 누구보다 가까이 지켜봤고 그리고 공사 간부들부터 실무 직원들까지 두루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경기주택도시공사 직원들의 명예를 훼손하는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세력에 대해서는 제 이름을 걸고 단호히 싸울 것입니다. 원희룡 윤석열 후보 캠프의 본부장을 비롯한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 측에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옆집은 경기주택도시공사 현장 직원들의 합숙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다라는 점이 확인된 만큼 악의적인 허위사실 부풀리기를 당장 중단하십시오. 그리고 국민 앞에 사과하십시오.